끝에 핀만 안 걸리게 조심하시고.
예.
핀 소리가 안 나니까 딱 디뎠을 때 느낌으로 하셔야 돼요. 그거는.
아, 저는 느낌이 나네요.
네, 했을 때 똑똑 느낌이 나요.
예.
걸리면은
예, 다 들어가네요.
이제 핀이랑 압축이랑 다 걸렸을 겁니다.
예, 다 들어갑니다.
이 상태에서 한번 앉아 보십시오. 착용하고 벗는 거를 한번 해보시는 거예요. 직접 처음 하시는 거니까 이제 핀 버튼 눌려 보십시오. 이제 빼는 거 수월하실 거예요.
이게 더 잘 빠지네요.
지금 칙 소리가 나죠.
네.
이제 압이랑 핀이랑 같이 풀리는 거거든요.
네.
이 상태가 끝입니다. 간단하죠.
네.
혼자 하실 수 있으시겠죠?
아, 네네. 막 이제 빼다고 <laughs> 하나 없으니까.
미간이요. <laughs> 장식들이 다 빠져서 환부가 짧은데도 지금 미간까지 잡혔죠.
예. 예. 네.
이걸 저희가 일부러 잡아놓은 거라서 앉았을 때랑 서 있을 때랑 딱 좋을 겁니다. 모양은. 천천히 양쪽 다리에 앉으실 땐 동등한 힘으로 앉으셔야 돼요.
예, 아까보다 좀 예, 아까
조금 풀어놨거든요. 한 번만 더 해보실까요?
같이 앉아보실래요?
조금 빡빡하다 하셔서 약간 풀어놨습니다.
이 정도 괜찮아요.
괜찮으세요? 발끝에 체중 지지가 완전히 되기 전에 다리를 들고 나가버리면은 무릎이 정상 작동이 아니고 조금 껐덕거리는 느낌으로 나와요.
아,
그게 매 걸음마다 동일하게 나와줘야 돼요. 그렇죠.
지금 괜찮죠?
지금 나옵니다. 네.
예.
지금 의식하신 거죠.
예.
처음엔 좀 의식하시다가 좀 적응되시면은 그게 매 걸음 똑같이 나올 겁니다.
예, 지금 괜찮은 것 같아요.
그렇죠. 지금 더 나오거든요. 지금 소켓이랑 교체하고 나서 처음 보행하시는데 소켓 괜찮으세요?
네, 숙이거나 중심 잡고 이런데, 네, 사실,
평행봉에서는? 불안감 없으시고? 평행봉에 있을 때보다 지금 힘이 조금 덜 들어온 느낌이에요.
아, 그래요?
네. 지금도 정상축으로 쏠려 있습니다. 지금 지지가. 체중 자체가.
좀 더 넘겨주시고, 네.
네. 의족축으로 힘을 더 넘겨주시고 목발에는 힘을 그렇게 많이 주지 마세요. 지금 잘 못 걸으셔도 되니까 그거부터 신경 쓰셔야 될 것 같아요. 보행을 처음부터 다시 잡아야 되니까요. 무릎 사용 그래도 잘 하고 계시거든요. 아직 한 번씩 안 나올 때는 있긴 한데,
네, 지금 우조적으로 왼쪽으로 넘기려고.
예, 그걸 조금 생각을 해주고 걸어주세요.
지금 또 안 되고 있어요.
네, 그렇죠.
지금 속도나 이런 거는 전혀 신경 쓰지 마시고요.
예.
그렇죠. 지금 일단은 사장님이랑 저희랑 첫째 목표는 목발을 떼는 거예요.
예.
지금 소켓 이 타입 처음 착용해 보셨는데 소켓은 어떠세요?
통증 없어요.
통증 같은 거 없고요?
예.
기존 의족에서 불편하셨던 건 다 해결되셨어요?
거의 다 해결된 것 같아요. 예.
전혀 불안정하거나 흔들리는 거 없으시죠?
옆으로 이렇게 골반 이렇게 밀린다거나 이런 건 없어요.
전에 의족 중에 하나 문제가 환부가 사장님 짧으시다 보니까 압축 타입이어서 빠지려고 했잖아요.
예.
돌고 이런 현상 아마 전혀 없을 겁니다.
이거는 전혀 이렇게 저거는 이렇게 흔들면 조금 조금씩 빠진 느낌 나고 다시 이렇게 걸으면은 계속 바람 빠진 소리 나는데 이거는 아예 바람 빠진 소리가 안 들리는 거예요.
얘는 버튼을 눌리지 않는 이상 절대 안 빠질 겁니다.
예. 훨씬 좋은데요.
지금 사장님 환부가 짧기 때문에 그 타입에 맞는 소켓으로 저희가 제작을 했거든요. 확실히 안정적일 겁니다. 무릎도 지금 잘 사용하시네요. 이제 지금 목발 두 개에서 하나로 갔거든요.
오른쪽 거의 힘 안 주고 있어요.
의족축으로 힘 더 들어가시죠 지금.
예, 오른쪽 팔에 목발에 힘을 거의 안 주고 있어요.
목발은 그냥 들고 가는 느낌으로 가시고요.
예, 특히나 무릎 좀 균형 잡고.
그렇죠. 목발 하나로 하셔도 될 것 같아요. 평상시에 두 개로 하지 마십시오.
네.